아니, 그 애꾸는 밴드는 그렇게 매일 하고 있어야 하는 거니? 네. 아님 선글라스라도 쓸까요? 아니다, 아니다. 영진이한테 들었을 땐 봐줄만 할 줄 알았더니 영 적응이 안 되네. 엄마, 다 허락해놓고서는 왜 그래? 네가 하도 크게 문제될 거 없다고 해서 허락은 했는데 막상 보니 좀 그렇다 얘. 아니, 이 좋은 세상에 수술은 안 되는 거라니? 네, 저도 수술해서 고칠 수 있으면 했죠. 그런데 안 된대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한대요. 음, 다른 데도 아니고 어떻게 눈이... 아유, 엄마, 익숙해지면 괜찮아. 난 아무렇지도 않아. 외모 보지 말고 내면을 봐, 내면. 우리 하림이가 얼마나 진국인데. 그래, 뭐 네가 좋다는데 어쩌겠어. 그래, 부모님이 큰 식당을 하신다고? 네, 저도 거기서 부모님 일 도와주고 있어요. 엄마, 하림이 부모님이 우리 결혼하면 집도 해주신대. 나 차도 사주고. 양심은 있네. 당연히 그래야지. 하자 있는 딸 결혼시키는데 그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니? 우리 아들 업고 다녀도 모자랄 판에. 안 그렇니? 네. 부모님이 영진 씨 좋아하세요. 나도 같이 산다고 얘기했지? 그럼 당연하지. 나만 좋은 집에 살 수 있나. 엄마하고 형하고 다 같이 사는 거로 합의 봤어. 그러니까 엄마도 우리 하림이랑 잘 지내. 알았지? 그건 뭐, 얘 하는 거 봐서. 어머님, 저 잘할게요. 저 식당에서 일한 경력이 꽤 있어서 요리 잘해요. 앞으로 우리 즐겁게 잘 지내봐요, 어머님. 석 달 뒤.
어, 국 시원하다. 이거 재수씨가 끓인 거예요? 해장하기 딱 좋네. 아, 시원해.
아유, 그 나이 먹도록 장가도 못 가서 재수씨 끓여준 콩나물국이나 먹고 있으면서 시원하다는 얘기가 나오냐? 얼빠진 놈.
아, 뭐, 갈 때 되면 가겠지. 엄마는 어떻게 눈만 마주치면 장가가란 얘기야?
답답해서 그렇지. 인물이 못났기래 키가 빠지기래. 직업도 고급 공무원이면 준수하구만. 왜 장가를 못 갔냐고. 여자들이 눈이 삐었지.
내가 눈이 높아서 그래, 내가. 재수씨, 콩나물국 좀 더 주세요.
네, 아주버님. 적당한 여자 만나 결혼해. 내가 애꾸는 며느리도 봤는데 누굴 못 받아들이겠어. 그냥 여자면 돼, 여자.
안 되지. 엄마, 나 앞으로 정치할 사람이야. 나 정치시켜줄 돈 많은 여자랑 결혼할 거야.
정치? 꿈도 야무지다. 결혼도 다 때가 있어. 정치를 하든 뭐를 하든 얼른 여자부터 데리고 와, 이놈아. 한 달 뒤.
엄마, 우리 나가봐야 해.
왜, 무슨 일이야? 식당에 불이 났대요. 뭐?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래. 아이, 그래, 얼른 가봐라. 다음 날. 그래서 식당은 어떻게 된 거야? 다 탔어. 다시 복구하려면 시간 꽤나 걸릴 것 같아. 아이고, 어쩌냐. 그럼 장사 못하는 거야? 그렇지. 아니, 그럼 돈은 어떻게 벌어? 몇 달 동안 백수로 있어야 하는 거야? 그렇지. 아, 나도 식당 납품하는 일 그만두고 장인어른 식당 일에 올인했는데 졸지에 낙동강 오리알 신세 됐네. 부잔 망해도 삼 대는 간다더라. 그 정도로 사돈네가 뭐 잘못되겠어? 아니야. 요즘 불친절하다 비위생적이다 말들이 많아서 식당이 영업이 좀 더 안 좋았었거든. 아, 이번 일 계기로 식당도 뭔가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할 것 같아. 그나저나 어쩌냐. 우리도 덩달아 손가락 빨게 생겼네. 여보, 아빠가, 아빠가 쓰러지셨대.
뭐?
지금 병원이래. 가봐야 할 것 같아.
그래? 아, 이번 일로 상심이 크셨나 보네. 어디 병원이야? 같이 가자.
일 년 뒤.
아, 뭐야. 진짜 빚 갚고 나면 아무것도 없잖아.
왜 머리를 쥐어짜고 있어? 식당 일 때문에 그래?
엄마, 우리 망했어.
왜?
장인어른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시고 장모님까지 이번에 돌아가시면서 집안 재산이랑 식당 싹 정리했거든. 그런데 뭐 빚 갚고 병원비 내고 이렇게 저렇게 하니 남는 게 하나도 없네.
그래? 그럼 뭐야? 사돈이 그동안 빚 좋은 개살구였던 거야?
뭐 불 안 나고 장사 그만큼씩 됐으면 별탈이 없었을 텐데 가게 그렇게 되고 장사도 못하고 요리 비법 알고 있는 장인어른 그렇게 돼서 재기 못하고 그렇게 일 년 지나고 장모님까지 돌아가시니 뭐 아무것도 없네. 아유, 부잣집이랑 결혼한다고 애꾸는 며느리까지 받구만. 이게 뭐니? 그러게. 당신, 당신 이리 좀 나와봐. 어, 왜? 아니, 언제까지 그렇게 누워만 있을 거야? 무슨 일이야? 아니, 장모님 장인어른 앞으로 건물이나 땅 같은 건 없어? 뭐? 아니, 엄청 부자인 줄 알았는데 뭐 너무 아무것도 없잖아. 아, 뭐라고? 지금 우리 엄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재산 얘기를 하는 거야? 당신은 그게 눈에 들어와? 야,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그 식당만 바라보고 있다 쫄딱 망하게 생겼는데 살 길 찾아야 할 거 아니야. 살 길을 왜 우리 엄마 아빠 재산에서 찾아? 당신이 나가서 벌어야지. 뭐? 우리 아빠 가지고 있던 땅 팔아서 이 집 해준 거야. 이 큰 집 당신 명의잖아. 왜? 더 받을 수 있는데 엄마 아빠 돌아가셔서 못내 아쉬워? 야, 너는 어떻게 말을? 식당 저렇게 됐으면 어떻게든 재기해야 할 거 아니야. 난 그 걱정을 하고 있는 거라고. 식당 하려고? 난 식당 지긋지긋한데. 뭘로 하려고? 당신 돈 있어? 당신이 우리 집 식당 일 도와줄 때 뭐 했어? 채소 하나 날라주기를 했어. 손님 상에 물 하나 가져다 놓기를 했어. 결혼하자마자 하던 배달 일 딱 그만두고 우리 식당 들어와 카운터만 봤잖아. 그것도 당신 일 있을 땐 자주 비우고. 그래서 그게 뭐? 그럼 사장 사위가 주방에 가서 일이라도 해야 하냐? 식당을 물려받고 싶거든 배웠어야지. 몸으로 움직이면서 배웠어야지. 근데 당신은 놀면서 돈만 만지고 싶은 거였잖아. 그러면서 월급은 따박따박 제일 많이 받아갔잖아. 아니, 얘가 가장이고 그 식당 사위니 당연한 거 아니니? 별걸 다 시비네. 저 엄마 돌아가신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런 상황에서 저보고 부모님 재산 내놓으라고 하니 기가 안 차요?
당신은 우리 집 돈 보고 나랑 결혼한 거야? 뭐? 야, 앞으로 어떻게 살지 고민하고 있구만. 왜 얘기가 그렇게 튀어? 진짜 눈 한쪽 안 보인다고 눈에 뵈는 게 없나? 뭐? 당신 정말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아유, 시끄러워. 얘가 셰미 앞에서 왜 큰 소리를 내? 시끄러우니까 방에 들어가라. 꼴 보기 싫으니까 들어가. 어머니, 아유, 귀청 떨어지겠네. 야, 들어가서 슬퍼하라고. 아니, 네 방 들어가서 아예 나오지 마라. 꼴도 보기 싫으니까. 알았니? 석 달 뒤. 이게 무슨 냄새야? 너 향수 뿌렸니? 저요? 아니요.
왜? 냄새나? 별로야?
네가 뿌린 거야? 아니, 로션도 냄새 난다고 안 바르는 애가 향수를 뿌렸다고? 왜? 누가 너한테 노총각 호래비 냄새 난다니?
아니, 그냥 한번 뿌려봤어.
저는 좋은데 어머님. 그런데 아주버님, 요즘 싱글벙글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셨어요.
그래요? 역시 재수씨 눈치 백단이네. 저 연애합니다.
헉, 어머, 뭐 정말? 네가 여자를 만난다고? 아이고, 애가 서쪽에서 뜰 일이네. 진짜야? 사귀는 여자 있어?
그렇다니까.
누군데? 뭐하는 여잔데?
비밀.
뭐 이놈이? 빨리 말 못해?
아우, 아직 좀 더 만나보고. 때 되면 내가 소개시킬게. 됐지? 나 출근한다.
야, 사진이라도 보여줘. 야, 송영수! 아주버님 곧 결혼하시겠네요. 그래, 그랬으면 좋겠네. 어머니, 저도 출근해야 해요. 이따 남편 일어나면 밥만 퍼서 식사하라고 해주세요. 그래. 새로 일하는 식당은 할만하니? 네, 원래 일하던 일이라 어렵진 않아요. 전 일 다시 시작하는데 영진 씨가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있어서 걱정이네요. 아유, 냅둬라. 지가 일하고 싶을 때 하면 되지. 너나 나가서 열심히 벌어. 네가 우리 집 가장이다 생각하고. 알았지?
한 달 뒤.
다음 주에 여자친구 데리고 올게.
정말? 아니, 진짜야? 너 장가 갈 거야?
왜? 우리 엄마 너무 좋아 어깨춤이 절로 나와?
그래, 좋다 마다. 그래, 어떤 여자야?
부자야.
뭐, 부자?
부자?
형, 부자 그거 찐 부자 아니면 언제 망할지 모른다. 나 봐, 부자라고 결혼했는데 쫄딱 망한 거. 아유, 넌 무슨 그런 재수없는 얘기를 해. 그래, 뭐 하는 아가씨인데?
요식업.
식당? 아, 형, 나보고도.
식당 하나가 아니야. 식당 체인 운영하고 있어. 너 송송족발이라고 들어봤지? 그 체인점 사장이야.
뭐? 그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족발집? 그걸 여러 개 가지고 있다고? 사장이라고?
어, 그런 셈이지.
이야, 형, 어디서 그런 월척을 낚았어? 재주 좋은데?
내가 뭐라고 했어? 내 뒤봐줄 든든한 자금책 만나 결혼할 거라고 했잖아. 앞으로 정치할 건데 와이프가 그 정도 경제 능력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
좋겠다. 형 부럽다.
야, 재수씨도 옆에 있는데 너 자꾸 그럴래?
아니에요. 뭐 하루 이틀 저러는 것도 아니고. 축하드려요, 아주버님.
네, 고마워요. 갑자기 형님이 생겨서 재수씨가 불편할 수도 있겠네.
예, 별걸 다 걱정한다. 어차피 노는 물이 다르고 사는 세계가 다른데 얼마나 만난다고. 그런 건 신경 쓰지도 마. 그래서 언제 데리고, 아니, 언제 모시고 온다고?
우리 엄마 벌써 입이 찢어지네. 다음 주 식당은 번잡스럽고 집에서 그냥 밥이나 먹지 뭐.
그래, 그래. 우리가 거하게 준비하마. 일주일 뒤. 어머님, 이 정도면 얼추 된 것 같은데요? 그러게, 음식은 됐고 나는 꽃단장을 좀 해야겠다. 네, 저도 화장 좀 해야겠어요. 네가? 네가 왜? 네? 넌 밖에 나가던지 안 보이는데 어디 숨어 있으라. 어, 저기 다락방이 좋겠네. 네? 제가 왜 숨어요? 아유, 눈치가 그렇게 없어서. 예, 넌 그 눈을 해가지고 재수없게 세 사람 오는데 같이 밥을 먹고 싶니? 그쪽에서 얼마나 징그럽고 싫겠니? 그러니까 넌 저기 위에 다락방에 숨어 있어라.
어머니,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그렇게 부끄러운 존재예요? 어떻게 시어머니란 사람이... 아유, 너네 집 부자라고 안 했으면 우리 아들 너랑 결혼 안 시켰어. 그런데 이게 뭐니? 부자는 망해버리고 남는 건 애꾸는 며느리밖에 없잖아. 아, 진짜 속물들. 야, 지금 너랑 말싸움할 시간 없어. 예, 영진아, 영진아, 와서 네 댁 좀 다락방에 집어넣어라.
어, 엄마.
당신까지 왜 이래 정말. 나 안 들어가. 내가 왜 숨어 있어야 해?
엄마가 그러고 싶다잖아. 잠깐만 들어가 있으면 될 걸 무슨 고집이야. 얼른 들어가.
아, 싫어. 싫다고.
들어가, 어서.
아, 아, 왜 이래 정말. 아,
아, 힘도 되게 세네.
집어넣었니?
어, 엄마.
문도 잠갔고?
어, 걱정 마.
아유, 그러게. 너도 좀 주도 면밀하게 알아보고 결혼을 했어야지. 이제 어쩔 거야. 돈도 없고 눈도 저렇고. 기회 봐서 갈아타. 알았니?
알았어.
잠시 뒤. 진짜 너무들해. 어, 어, 그런데 갑자기 배가... 아, 나 화장실도 급한데 아직 안 왔나? 온 것 같기도 하고. 그렇든 저렇든 못 견디겠다. 저기요, 여보, 어머님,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화장실 급해요. 아, 여보! 어? 무슨 소리지? 어, 여기구만. 미나림, 미나림, 너 여기 있니?
어, 누가 내 이름을...
망치 어디 있어?
아이, 대체 왜 이래? 아무도 없다고.
저 여기 사람 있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화장실 급해요. 에이씨, 여기 있잖아. 어? 미나림, 하림이 맞지?
어, 순정이 언니.
그래, 나 순정이야. 하림아.
언니, 언니가 여길 어떻게...
잠시 뒤. 아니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둘이 아는 사이야? 당신들 뭐야? 당신들이 뭔데 우리 하림이를 가둬? 가엾은 우리 하림이를 왜 다락에 가뒀냐고. 아니 나는 그게... 아니 네가 왜 거기 들어가 있었냐? 네? 어머님이 저 쪽팔린다고 들어가 있으라고 했잖아요. 뭐? 뭐 이런 또라이 가족들이 다 있어? 당신들 내가 폭행 감금죄로 감방에 쳐넣을 거야. 김비서, 당장 이 변호사한테 연락해. 내 이것들 가만 안 둬.
진정해. 얘기도 안 들어보고 왜 흥분해서 그러는 거야. 당신 오늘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온 예비 신부야.
예비 신부 좋아하시네. 당신 정치하고 싶다고 했지? 야, 그럼 당신 가족들 단속부터 잘해. 이렇게 구린내 진동하는 가족들 데리고 무슨 정치를 한다고. 너랑 나랑은 지금 이 시간부로 끝이니까 그런 줄 알아. 가자, 하림아. 어? 어.
어, 순정아, 순정아, 그렇게 가면 어떡해?
어, 여보, 여보, 어디가? 아니, 뭐냐, 이게? 우리 또 망한 거야? 부잣집 봉 물 건너 간 거야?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잠시 뒤. 언니, 어떻게 지냈어? 너무 반갑다. 미안해, 하림아. 내가 진작에 너를 찾았어야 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정말 미안해. 뭐가? 언니 정말 성공했다면서? 아니, 언제 그렇게 식당 체인점 사장이 된 거야? 다 사장님, 사모님 덕분이지. 나 지난번에 가게 찾아가 두 분 돌아가셨다는 얘기 듣고 너무 놀라서 한동안 우울증 왔었어. 그랬구나. 왜 연락 안 했어? 그땐 나도 경황이 없었어. 나쁜 일이 연달아 닥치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부모님 장례도 어떻게 치렀는지 모르겠어. 내가 너무 무심했어. 정말 부모님 같은 분들인데 은혜도 모르고. 무슨 그런 소리를 해. 언니 덕분에 우리 식당이 그만큼 커질 수 있었는데 언니가 너무 싹싹하게 일을 잘해서 친절하다고 소문 많이 났었잖아. 그래도 오갈 데 없는 나 걷어주시고 일도 시켜주시고 홀로서기 잘하라고 식당 차려나갈 때도 얼마나 많이 도와주셨는데 내가 그 은혜를 오래 잊고 살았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성공을 한 거야, 언니는?
그렇게 내 식당을 하다 보니까 좀 답답하더라고. 좀 더 큰 세상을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대학교도 가고 대학원도 가면서 경영에 대해 눈을 뜬 거야. 그래서 내가 가진 식당 노하우를 가지고 사업을 하게 된 거야.
언니 너무 멋지다. 언닌 뭐가 돼도 될 줄 알았어. 우리 식당에서 일할 때도 보통은 아니다라고 생각했었어.
엄마 아빠도 그랬다니까? 크게 될 거라고? 그랬어? <laughs>
아니, 그런데 우리 아주버님하고는 어떻게 만난 거야?
어, 내가 이 나이 먹도록 일만 할 줄 알았지. 남자 한번 사귀어 본 적이 없더라고. 그래서 결혼을 해야겠다 싶어서 중매해주는 회사에 가입하고 그 인간 만나게 된 거야.
그래?
그런데 어느 날 그 인간 전화기에 있는 사진을 보다가 너를 본 거지.
정말?
어, 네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지만 단번에 알아보겠더라고.
그랬구나.
자기 재수씨라고 하길래 내가 너 놀래켜주려고 말 안 하고 있다가 아까 진짜 설레는 마음으로 집으로 간 거야.
그런데 내가 없어서 이상했구나.
어, 나는 분명히 네가 그 집 사람인 걸 아는데 이 시모가 글쎄 자기 작은 아들을 싱글로 소개하는 거야.
뭐?
야, 순간 아, 뭐가 잘못됐구나 싶더라고. 그래서 너를 이방저방 찾고 네 이름을 부른 거야. 그랬더니 다락에서 소리가 나더라고. 와, 진짜 언니가 날 살렸네. 나쁜 인간들, 어떻게 널 그렇게... 내가 꼭 그 인간들 죗값 톡톡히 치르게 해줄 거야.
그럼 우리 아주버님하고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내가 돌았냐? 그런 미친 시모랑 살게? 그 인간 내 돈 보고 혹해서 잘해주는 거 나도 알았어. 정치하고 싶다 어쩌고 할 때 대충 눈치 깎고. 그런데 나도 다른 대안이 없어서 만나고 있었는데, 야, 하림이 네 덕분에 내 인생 똥통에 빠질 뻔한 거 건졌다, 정말. <laughs> 그건 그렇다, 언니. 언니 저 집에 들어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니까. 시모라는 여자 정상 아니야. 아들들도 마찬가지고. 그래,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하림아. 음, 나도 언니 만나서 정말 기뻐.
그 후, 네. 그렇게 저는 어린 시절 함께 지냈던 언니를 만났습니다. 다시 가족을 찾은 기분이지 뭐예요. 언니는 족발 체인점 하나를 저에게 맡기셨고, 저는 제 식당 전공을 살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시모는 저를 감금한 죄로 감방에 몇 달 살다 나왔고 남편과도 이혼했습니다. 언니 덕분에 제이의 인생을 살게 된 요즘이 참 행복합니다.